대행체제는 기본적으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첫 번째 한계는 장기적인 어떤 플랜, 로드맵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. 대행이 어떻게 십 년, 이십 년 후에 어떤 계획을 만들어내겠습니까? 많은 어떤 예산과 빅 플랜을 만들어낼 수가 없죠. 두 번째는 공무원 입장에서는 대행이 언제 어, 물러날 수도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의 어떤 지시라든지 명령에 기본적으로 따르고 싶은 어떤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 어떤 조직을 장악하는데 기본적으로 대행이라는 어떤 존재가 굉장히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. 예산을 확보하고 이렇게 잘 못하기 때문에 그 피해는 고스란히 대구 시민과 대구의 기업들한테 미칠 수밖에 없는 그런 좀 상황이 되는 것이죠. 선관위도 대단히 좀 아쉽게 생각하는데 자치단체장의 임기가 일 년 이상 남기게 되면 보궐선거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네. 대통령 선거하고 일정이 겹쳐지기 때문에 선거를 관리하기가 물리적으로 좀 어렵다. 이런 식으로 유권 해석을 하면서 보궐선거를 하지 않는다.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버리기 때문에 지금 대구시장의 대행체제가 일 년 몇 개월 동안 대단히 긴 어떤 시간이 지금 초래되어 버린 것이죠. 선관위 이런 해석, 물리적으로 단순하게 좀 어렵다는 어떤 이유로 보궐선거를 하지 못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